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티비입니다. 오늘 보실 캐릭은 팔십육 신성검사입니다. 경험치는 육십 퍼센트고요. 피통은 사천이백, 에이씨는 백팔십칠 방에 마방은 이백이십이가 나오네요. 먼저 한번 장비 보도록 할게요. 장비 보시면 비각은 팔마투에 칠비수, 그 다음에 팔마망에 칠돌장 이렇게가 비각이고요. 각인을 보시면 육 고판에 팔 완부, 그 다음에 육 완력각반에 칠 신요방, 그 다음에 완벨에 해골목 이렇게가 각인입니다. 쌍기사단 반지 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악세 한번 볼게요. 악세가 참 좋은데요. 팔 티에 칠 경갑, 그리고 충육검기에 육 푸기, 육 용반에 칠 용반, 그 다음에 사 방어의 팔찌 끼고 있고요. 룬도 사짜리고요. 인장은 육짜리 끼고 있습니다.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엘릭서가 열일곱 개나 되어 있고요. 힘이 육십칠 나오고 하프 엘릭을 보면 일곱 개, 한 개, 세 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근댐이 백이십일, 금명 백오십일에 리더기 이십사에 칠 나오네요. 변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변신을 보시면 전변, 경비병 창대장이 있고요. 영웅 쪽을 보시면 한 페이지, 두 페이지하고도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총 열아홉 마리에 중복이 세 마리 있습니다. 희귀 쪽은 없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게 속해, 카이, 그 다음에 엘모어 시리즈 한 마리에 성지 시리즈 네 마리, 그리고 대장 두 마리에 나머지 신규 희귀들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인형 한번 보겠습니다. 인형을 보시면 영인이 한 페이지 아홉 마리 있고요. 커츠랑 뱀파도 있습니다. 희귀 쪽을 보시면 하피 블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피를 제외한 신규 인형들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한번 볼게요. 스킬을 보시면 세인트 그레이스, 그 다음에 카오스 이 단계, 크래쉬 삼 단계 있고요. 전설 스킬로 왕카베가 있습니다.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성이 파이널 분까지 잘 뚫어져 있고요. 위쪽 금명은 뚫어져 있고 아래쪽 금명은 뚫어져 있지 않습니다. 아툰을 보시면 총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탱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탱커를 보시면 퍼센트가 이십삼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피통이 천백, 그 다음에 에이씨가 사방에 금명이 아홉 개, 그 다음에 근댐이 세 개, 엠알이 스물두 개, 그 다음에 리더기 한 개, 힘이 두 개, 인트가 두 개 되어 있습니다. 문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양을 보시면 에바가 팔 강에 다섯 시, 파가 십 강에 여섯 시, 마푸르가 팔 강에 다섯 시, 사이아가 팔 강에 다섯 시, 그랑카인이 팔 강에 다섯 시에 한 칸 빠지고요. 알나사드가 팔 강에 다섯 시에 한 칸 더 되어 있습니다. 캐릭 고객번호 없는 계정이고요. 현 레벨은 십칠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캐릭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각을 계산한 것은 화면에 띄우도록 할게요. 제가 계산한 결과 비각은 총 십사 점 일만 다이아가 나오고요. 현금으로 환산하면 삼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본주님께서 받고 싶어 하시는 가격은 통으로는 육백오십, 몸값을 환산하면 삼백오십 정도가 나오네요.
제 생각에 악세도 좋고 전변에 전설 스킬 밸런스 좋은 신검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렇게 투자가 많이 된 전변 신검을 육백오십이라는 괜찮은 가격에 가져가실 분은 본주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본주님 연락처는 화면에 띄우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본주님께서 부캐 팔십 신검하고 칠십칠 신검에 악세가 좋다고 하네요. 다캐를 키우실 분은 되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허송템에서 가격 관련 태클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